화정동 단독주택 리모델링하기. 현관문을 열면 입이 벌어질 정도로 고급스러웠습니다. 넓은 공간 활용을 못했던 기존 거실 화장실은 현대적 세련미가 돋보이는 욕실로 변신했습니다. 방 이는 안방의 역할을 하는 곳으로 작은 화장실과 창고가 있었습니다. 삼 층 거실에는 일자 라인 조명을 설치하여 세련된 분위기를 up 시켜줍니다. 나무로 된 기존 삼 층 도어는 비밀스러운 히든 도어로 시공하였습니다. 넓은 조리대를 확보해 요리하고 싶은 공간으로 변신하였습니다. 전체층 누수 현상과 곰팡이로 인해 기존 옥상은 징크 판넬 지붕을 시공해 옥상 방수 기능을 강화했습니다. 빨간 벽돌 스타일의 기존 외관은 불에 타지 않는 불연재 소재인 외벽 단열재 스타코로 마감하였습니다. 쇼츠로 확인하지 못한 공간은 댓글에 링크를 확인해주세요.